제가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사람을 베풀어 주시는 존경하는 양평군민 여러분과 공사 직원, 그리고 동료 의원들께 시시비비를 떠나 심려를 끼쳐드려 송구함을 먼저 전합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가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천이백칠십오 명을 기록하자 정부가 사 차 대유행에 진입한 위기 상황이라고 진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실 때 코로나십구 관련된 방역수칙을 어, 예방을 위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잘 지키면서 좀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주시 양평군 지역위원장의 성명서 내용처럼 본 의원은 의정활동에 있어 권력을 남용한 적이 없고, 앞서 양평군의회 행정사무감사 절차에 대해 안내드린 바와 같이 의회의 순기능 그리고 법과 조례에 따라 의원이 할 수 있는 행정사무감사 또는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감기관의 부합적인 자세로 양평군 의회와 지방의원의 명예를 실추, 실추시키고 노조를 동원해서 사실과 다른 입장문을 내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국민 여러분의 군정활동에 매진하라는 명령을 받은 본 의원은 일련의 사태에 대해 이 자리를 빌어 진실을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하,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황당무계를 넘어 언어도단이요 경황망조를 고합니다. 제팔 대 양평군의회 국민의힘 이혜원 의원 입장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양평군의회 이혜원 의원입니다. 삼십구 년 만에 지각 장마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예년 같으면 전국이 장마철에 접어들었을 때인데 장맛비 대신 변덕스러운 소나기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설물과 농작물, 안전보행과 안전운행에 주의하여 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련의 사태에 대해 객관적 사실에 의해서만 국민들에게 오롯이 전달하고 싶어 심사숙고 끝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상적인 의정활동을 테러로 취급하며 협박하는 더불어민주당 여주시 양평군 지역위원장은 잘못됐고, 이 년 오 개월 동안 성남에서 양평을 매일 출근하며 이천십구 년 양평군수로부터 지적되어 사용용도, 사적 용도 사용 금지를 위한 시정조치사항인 차량관리 시스템을 설치 않고, 설치하지 않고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무엇이 잘못되었느냐는 듯 후한무치한 양평공사 사장의 시시비비를 여기서 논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행정사무감사에서 이야기한 것이고 이것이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 양평군을 위해 양평공사에서 가야 할 길이며 사장이 공사에서 사용하는 공용차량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에 대한 부당함을 알리고자 한 것뿐인데 이것이 불법을 저지르고 잘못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양평군의 발전을 저해하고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일 것입니다. 양평군 의회에서는 이천십팔 년 칠월 민선 칠 기 취임과 제팔 대 의회가 시작되면서 양평공사의 문제점들에 대해 지속적으로 양평군수 및 국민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문제 제기 및 해결을 위한 의견 제시 등을 진행해 왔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실에 근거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십구 년 구월 양평군수는 양평공사를 대상으로 자체 감사를 실시하였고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삼십삼 건의 지적사항이 있었습니다. 양평군수 자체감사 지적사항 삼십삼 건 중 공개경쟁 채용 부적정, 공개경쟁 채용, 채용 절차 변경에 따른 인사위원회 심의 부적정 등으로 고발되어 수사 중으로, 수사 중인 두 건을 제외한 조치 완료 보고에 의해 사적 용도 사용으로 지적받았던 사장 전용 차량에 대한 이행 조치에 대해 지속적인 조치 확인을 아래와 같이 지속적으로 점검해 왔습니다. 양평공사 공용차량 관리 시스템 도입 시기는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이며 제출 자료에 근거, 근거하여 총 사십 대 차량 중 사장 전용 차량의 삼십구 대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 이전 설치되었으나 양평공사 사장의 전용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공용차량 관리 규정 개정 이후에도 사 개월이 지나서야 설치되었다는 자료를 받았으며 이천이십 년 유월 행정사무감사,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서류 제출 요구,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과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행정사무감사 및 현지 확인 조치 결과 보고에 의한 답변과 제출된 자료의 문제점이 발견되어 지속적으로 시정 요구를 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행정사무감사에도 사실과 다른 답변으로 부득이하게 공용차량인 전용 차량에 대한 현장 검증이 필요했습니다. 아, 여기에서 제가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자, 자출, 자료 제출에 근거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 이 도입 시기와 차량 총 대수는 좀 달랐습니다. 그 부분은 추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행정사무감사 현지 확인은 지방자치법 제사십일 조 행정사무감사권 및 조사권, 양평군의회 관련 조례 이 조 감사 제사 항에 따라 감사계획서를 검토하여 의결로서 승인이 필요한 사항으로 지난 사월 이십일일에 개최한 제이백칠십팔 회 양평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이천이십일 년 행정사무감사 실시 의결 제이 차 본회의를 통해 감사는 서류감사 및 현지 확인 등으로 실시한다는 내용이 포함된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에 제이백칠십팔 회 양평군의회 임시회 의결 의안 송부, 송부의 공문으로 양평군수에게 발송하였습니다. 이에 양평군의회는 감사계획서의 일정과 내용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양평공사의 전반적인 경영관리 현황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였고, 본 의원은 양평공사 운영에 대한 자체평가, 또 이천이십 년 결산서를 근거로 이자 상환일 초과로 인한 육천백이십칠만 오천 원의 이자 연체 발생 및 결산자료 누락건 외 잦은 보직 변경 및 인사, 그리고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 공용차량 관리, 조직 개편 및 전반적인 운영에 대한 평가 및 계획 등을 포함한 행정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양평공사는 이천십구 년 자체감사 지적 이후 규정을 개정하였고, 조건부 승인에는, 어, 조건부 승인 내용에는 운전자 지정은 공용차량 유지관리 총괄부서에서 정하도록 하고, 이동경로 등을 전산으로 관리하는 차량관리 시스템을 전용 차량에 도입하여 철저히 관리하도록 아래와 같이 승인, 승인으로 양평공사 공용차량 관리규정 제십칠 조, 제십팔 조를 수정하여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적 공간인, 공간인 차량 내부를 강제로 개방, 수색한 것은 범죄 행위라고 주장하는 전용 차량은 양평공사 정관 및 재규정, 공용차량 관리규정 제이 조 정의 일 호에 차량이란 자동차 관리법 제이 조 일 호에 따른 공사에서 사용하는 자동차를 말한다. 와 삼 호 전용 차량이란 공용 차량의 배정 대상자에게 배정하는 공용 차량을 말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정당한 절차에 의해 진행된 행정사무감사에도 불구하고 답변은커녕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음을 확인하였고 그에 대한 답변도 얻지 못했습니다. 위 내용의 진위 여부를 최재관 지역위원장은 확인해 보셨는지요?
이에 더해 더불어민주당 여주시 양평군 지역위원장 최재관은 갑자기 나타나 전후도 살펴보지 않고 양평군의회 이혜원 의원이 양평공사 정상화를 가로막았으며 군의원이 양평공사 사장 차량을 강제 수색했다며 군의원의 권한 남용을 이야기합니다. 양평군의 현안은 알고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그러더니 강제 수색이라며 양평군의회 의원을 고소하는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주시 양평군 지역위원장 최재관은 진정 의원 한 명이 조례를 통과시킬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까? 의사결정은 칠 명의 의원들의 철저한 의결을 통해 결정되고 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지지를 위해 노력하는 것은 이해합니다만 국민으로부터 선출되어 국민의 대표로 활동하는 의원에게 양평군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제시해 주셔야 함에도 권한남용, 인권침해, 처벌 등의 협박성 발언으로 공포감과 불쾌감을 느끼게 하며 권한남용으로 치부하는 것은 양평군 의원으로서 심히 안타깝고 우려스럽습니다. 심사숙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논쟁의 중심이 된 양평공사 공용차량 관리 시스템은 엘지 유플러스와 계약하여 전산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이 부분은 양평공사 답변입니다. 차량의 단말 본체와 엘티이 안테나, 그리고 지피에스 수신기, 전원 케이블로 구성된 단말기가 차량 전원과 연결되어 작동하는 관제 시스템입니다. 아, 이 부분은 애플, 어, 엘지 유플러스 통신사의 사실을 확인했고요. 또 칠월 오일 제출된, 어, 양평공사 제출 자료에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별로 단말기 번호가 부여되어 월별 통신비가 결제되는 시스템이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현지 확인, 그 양평공사 공용 차량 현지 확인 결과 지피에스 수신기에 선이 감긴 채 차량과 분리되어 있었고, 연결되는 단말 본체 등 차량 전원과 연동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차량에 대해서도 의원이 강제로 개방한 것이 아니라 공사 직원 및 사장의 안내에 따, 안내와 차량 개방에 따라 부착 여부를 확인한 것이고, 차량을 수색한 것이 아니라 자치 법령에 따라 공사의 사무가 제대로 이행되는지 공사 소유 해당 차량의 차량 내 차량 관제 시스템의 설치 여부만을 확인하기 위해 찾아본 것이며, 개인적으로 확인한 것이 아닌 현지 확인을 위해 동행한 동료 의원 및 집행부 관계자 등과 함께 이루어졌고, 양평공사 직원 및 사장이 찾지 못하여 안내에 의해 내부에 있어야 하는 연결장치를 찾은 것이며, 공사 사장의 사생활을 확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개인 소유가 아닌 양평공사는 양평군에서 출연한 공기업이며 양평공사 소유의 공용 차량이고, 이 차량은 공사 사장만이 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차량을 관리하는 직원도 있으며 사적 용도로 사용을 금지하기 위해 설치되어야 하는 시스템을 찾는 정당한 행정사무감사의 일환입니다. 사진과 어, 관련 법령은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록 본인은 양평군의회 의원으로서 초선이지만 지방자치가 출범한 지 삼십 년을 맞는 동안 지방의원들은 헌신과 봉사를 통해 국민의 대의기관이자 지방행정의 감시자로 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며 지방자치 발전을 견인해 왔습니다. 저 또한 그 일원으로서 앞으로도 양평군과 국민을 위해 노력하고 더 꼼꼼히 챙기면서 대의기관으로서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군의원으로서의 당연한 소임으로 행정사무감사 절차에 의한 현장검증이 필요하였고, 공용 차량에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 관제 시스템을 확인한 결과 양평공사 사장은 양평공사 정관 및 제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군-, 양평군민께 행정사무감사에 대한 사실을 알려드리는 것이니 국민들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경기 남부경찰청에 고소장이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출석이 이루어지면 사실 그대로를 성실하고 당당하게 조사받은 후 다시 한번 그 내용을 국민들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양평군의회 국민의힘 이혜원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확인에 공사 사장이 제시를 추후에 마지막 끝날 쯤에 사장이 저한테 이렇게 차에서 꺼내서 본인이 꺼내서 주신 장치입니다. 그래서 손에 저한테 주셨고요. 확인해 보달라고. 이게 확대한 사진인데 이, 이게 지피에스 수신기라고 합니다. 지피에스 수신기에 선이 감긴 채 차량과 분리되어 있는 수신기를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장착돼서 잘 작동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마지막에는 어, 설치한지 몰랐다라고 또 번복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 이번 주 월요일 날 저한테 제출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전용 차량에 설치되어 있는 수신기라고 하는 것이고, 어, 차량과 연결된 사진이라며 전원 연결을 하고 작동되고 있다라고 보내주셨고요. 공사에서 공용 차량 시스템에 부착해서 잘 작동, 정상 작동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수신기가 여기 있고요. 연결돼서 이 본체와, 본체와 이 위에 본체가 있고 본체와 차량이 연결된 사진입니다. 일단 두 사진에 대한 부분이 좀 비교를 해봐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출된 이 수신기와 저한테 그날 주셨던 이 차량에 대한 사진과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